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앙기모리TV의 규만입니다. 자, 오늘은 15연발 오렌지 빵으로 자, 하늘을 조져 보겠습니다. 일단 라이터 삐용 삐용. 자, 해보세요 여러분. 이게 좀 걸려요 여러분들. 자, 여기서 5초 정도만 기다립시다. 5, 4, 3. 자, 여기서 삐용. 아, 물속으로 싸볼까요? 오늘 못쳤네요. 네, 끝이고요. 자, 이제 담배 피는 분들 아시죠? 이렇게 꺼줘야 돼요. 자, 그러면 오늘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앙기머리.